뭐 먹을래?
뭐가?
뭐 먹을래요?
밥?
어.
뭐 아무거나 먹지 뭐. 아무거나 먹자.
아니, 아무거나 해서 내가 뭐 얘기하면 아무거나 안 먹잖아.
제일 싫어요. 아, 제일 싫어. 아무거나라는 대답.
그래, 그럼 닭발. 닭발.
그 술안주
자, 그러면은 여기 지금 닭다리살 있으니까 닭볶음탕 해줄까?
닭볶음은 얼마 전에 먹지 않았어?
아, 이러면서 아무거나 해달라는 사람들.
아, 매를 번해.
아무거나라며, 아무거나.
아, 까.
그럼 찜닭.
또 닭이잖아, 그것도. 다른 메뉴 없어?
응. 떡볶이? 떡볶이?
그래. 정말, 정말 최애 음식 딱 하나 꼽자면 떡볶이. 그래서 결혼 초반에는 정말 많이 싸웠어요. 와이프는 세상에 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맛있는 게 많으니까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해야 되겠는 거야. 근데 저는 계속 떡볶이만 먹자고 해서 많이 싸웠죠.
떡볶이는 덥석 잘 무네.
아니, 애들이 좋아해, 떡볶이. 그렇죠?
맨날 뭘 탄수화물을 안 먹네 어쩌네 하고 떡볶이는 잘 먹어. 떡볶이는 탄수화물 아니야.
가끔은 먹어야 돼, 가끔은. 오케이. 화이팅! Good.
아, 떡볶이도 왠지 특별할 것 같아요.
다를 것 같아, 그죠?
잘 뭔가 맛있게 하실 것 같아.
어.
떡볶이에 빠져드는 법을 알려줄게.
아우, 칼도 좋은 거 쓰시네.
예, 갈 좋네요.
<laughs>
빨간 게 매력이야.
일단 닭정육을 사서 냉동을 해놨어요.
아, 닭도 넣었어요?
네, 그걸 꺼내서 구워서 이렇게 떡볶이에다 넣었어요.
아,
헤이, 빨개 빨개 쫄깃쫄깃해. 빨개 빨개 쫄깃쫄깃해.
저게 뭐야, 무스코바?
후후 불어 쪽쪽 냠냠. 매워도 다시 한번. 빨개 빨개 쫄깃쫄깃해. 빨개 빨개 쫄깃쫄깃해.
아, 맛있겠어요.
후후 쪽쪽 냠냠.
음.
매워도 다시 한번.
어머.
뭐 들어가는 게 많네요. 토마토도?
네, 집에서 키운 바질과 토마토로 지금 샐러드를 만들고 있어요.
어머나.
아, 샐러드를.
아, 샐러드.
어머, 저렇게.
바질이구나. 부라타치즈, 아, 치즈.
와.
아, 아, 정말 역시 전문가 손길이네요.
저게 보통 이제 집에 먹을 거 없을 때 이렇게 가끔씩 해 먹는 거.
아, 먹을 거 없을 때 저런 걸 드세요?
오, 없을 때.
자랑하네, 또
급할 때 이렇게
어.
자랑해.
냉장고에서 막 꺼내서 먹는.
얘들아, 남편, 밥 먹으러 오세요.
가자. 가자.
떡볶이 이름만 들어도 내 입에 군침이 사르르르르르.
잘 먹겠습니다.
그래. 자, 어우. 이 회오리 계란은 제일 이쁜 거 너희들 먹고. 자.
아이, 맛있게 잘 먹네요.
음.
다들 왜 떡볶이부터 먹어? 떡볶이 맛이 너무 진하기 때문에 일 번 코스 에피타이저 지금 부라타 치즈 샐러드, 그 다음에 회오리 계란, 그 다음에 이렇게 떡볶이.
어. 요걸만 단서를 만들어서 아, 순서가.
어, 안 그러면 떡볶이 먹고 나서 먹으면 샐러드의 맛을 못 느껴.
그래, 우리 집에서는 알지. 시키는 대로 먹어야 돼. 시키는 대로.
어디가?
아, 드시고 계세요? 잠깐.
엄마가 이거 해줄게. 자, 이게 봐봐. 이 치즈가.
뭐야, 또 뭘 만들어 먹네.
음, 혼자.
아,
저게 사실 그 제 다이어트와 건강 유지의 비결인데요. 어, 잠시 후에 공개를 해드립니다.
아, 예.
오.
맛있지?
맛있어? 많이 먹어?
잘 챙겨 드셨네요. 뭔지 모르지만.
같이 먹어봐.
음.
음, 잘 먹네.
아이들도 잘 먹네요. 아, 떡볶이를 좋아하시는군요. 애들도, 아이들도 좋아하죠.
아이들도 좋아요, 그래서. 예. 어! 어!
어이구.
아하.
아, 저랑 비슷하시네요, 또. 저도 엄청 흘리거든요, 이거.
이 옷이잖아, 이거. 이거 고추장 안 빠진단 말이야.
어머, 눈에서 레이저.
빠지더라. 괜찮아. 빠지더라.
해봤어?
아니, 왜 빠지지?
안 해봤잖아. 한 번에 뭐 빨리 해본 적도 없어.
애들 표정이 굳었잖아, 애들 봐봐. 얘들아, 먹고 있어? 어, 먹고 있어. 긴장하지 말고 아무 일도 아니야. 그래.
제가 좀 더러운 걸 되게 싫어해요. <laughs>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이잖아요. 사랑하는 남편의 몸에 걸쳐 입고 있는 이 옷이 또 얼마나 깨끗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묻히는 것도 안 좋아하고.
이렇게 바닥은 어떻게 해야 돼? 닦아야 되지?
어, 알면서 왜 물어보세요?
뭐야, 이, 이 봐봐.
아, 아 그래.
이게 무슨 동네 바보야? 응?
그래. 바닥부터 닦을게요.
자, 자 이거는 이거는 빨면 돼. 빨면은 빠져, 빠져. 네, 떡볶이를 많이 먹어봐서 아는데
이거 지금 당장 안 빨면 안 빠져. 빨리 옷 벗어봐.
빨리 이거 먹고 이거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먹고 벗으면 안 돼? 음, 금방 할게, 금방. 음.
아, 잘 봤습니다. 역시 요리연구가의 식탁 풍경이 뭔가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눈과 입이 호강했는데 김시완 씨 평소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죠?
네.
네, 맞아요. 그거 정말 많이 먹습니다.
예.
네.
아니, 솔직히 왜, 왜 이렇게 더듬으세요?
아니, <laughs>
네.
많이 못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정말 많이 먹어요. 뭐 밥도 많이 먹고 술도 많이 먹고 욕도 많이 먹고 많이 맞기도 하고
아.
예.
뭐 평소에 다 많이 하고 있어요.
아.
근데 떡볶이 정말 좋아하시나 봐요.
제가 막 제일 좋아하는 음식 첫 번째로 꼽으면 무조건 떡볶이인데 제가 하도 떡볶이를 좋아하니까 사실 저희 아내 앞에서는 그런 말 못해요.
오.
왜요?
항상 떡볶이만 얘기하니까 제가 오히려 결혼하고 나서 떡볶이를 싫어하게 됐어요.
오.
오죽하면 지금 신혼 때 떡볶이를 너무 많이 먹어서 떡볶이 때문에 살까지 많이 쪘어요.
아하.
아니에요. 제가 제가 진짜 그 결혼하고 나서 살이 엄청 쪘거든요.
네.
네.
최대 거의 한 구십사 킬로그램 정도까지 나갔었어요.
아, 그래요? 어머머.
어.
아니,
뭐야? 진짜 다른.
와, 완전 달라졌어.
아니 왼쪽에 유세윤 아니에요? 어? 유세윤, 살찐 유세윤 아니에요?
어머, 어머.
근데 사실 저 사진보다 좀 더 쪘어요.
어.
거의 예, 거의 찐 게 저는 다 배로 갔었거든요.
신혼 초반에.
예, 그리고
어머머머.
네.
오른쪽이 제가 저기서 한 이십 킬로그램 넘게 살을 뺐어요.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나갔을 때였는데, 네.
아, 구십사에서 칠십.
근데 저 때는 사실 너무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거기 한 중간 정도에서 한 칠십오에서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
예, 예. 아, 제일 좋죠.
네, 그렇게 유지하고 있어요.